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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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래도 조금 보였어. 제가 닥터바이오 측으로부터 제공받은 제품이 오늘 도착을 해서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요.
My life wasn't perfect, yeah, I know that now. When it came crashing down,
이렇게 이쁜 제품들 보여주는 엽서 같은 게 와요. 이렇게. 그리고 제품이 안전하게 포장돼서 옵니다. 뜯어볼게요. 제품은 제가 고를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저는 티타이드 크림으로 골라왔어요. 이게 민감한 피부를 위한 녹차수 함유가 돼가지고 크림으로 부탁을 드렸어요. 크기도 큰 것 같은데요? 되게 커요. 320g. 영어로 문구가 있어가지고 감성 있는? 감성적인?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이 제품을 일주일 정도 발라보려고 합니다.
시어버터가 함유돼서 그런지 유수분이 확실히 느껴지고 부드럽게 발렸어요. 짤 때는 꾸덕하게 나오는 타입이지만 확실히 발라보면 부드럽게 잘 발립니다. 유수분이 적절하게 느껴지는데 유분감이 무겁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 유분과 수분의 조화가 적절하게 잘 이루어져 있고 딱 바를 때 자 수분 들어간다 준비해라 요런 느낌? 그만큼 보습감을 확 주면서 부드럽게 스며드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향도 올리브 느낌의 향이 은은하게 나서 바를 때 부담감이 없었습니다. 완전 무향도 안 좋아하고 향이 센 기초 제품도 안 좋아하는데 티타이드 크림은 딱 중간이라 합격 도장 땅땅! 우선 사이트가 자연이 느껴지는 푸릇한 감성이라 보기에 아주 좋았습니다. 또 그 중에서도 가장 좋았던 점은 어떤 원료를 사용했는지 사이트 내에 정확히 기재되어 있는 점이 좋았어요. 민감성 피부에 녹차수 좋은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처음 닥터바이오 측으로부터 리뷰를 요청받고 제품을 선택할 때 티타이드 크림으로 고른 이유가 바로 녹차수가 함유되어 있다는 점이었어요. 녹차수가 민감한 피부한테 좋다는 건 유명한 이야기인데요. 보시다시피 녹차수를 비롯해서 많은 성분들이 보습에 탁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를 때부터 느낀 거지만 보습감이 아주 탁월한 제품입니다. 민감성 트러블성 피부를 비롯한 많은 피부 타입을 가지신 모든 분들이 유의하며 보셔야 할 게 바로 성분인데요. 물론 제품마다 함유되어 있는 성분들이 많아서 일일이 찾는 게 번거롭고 도대체 무슨 성분인지 알 수 없는 어려운 것들이 많지만 자칫하여 안 좋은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제품을 바르게 된다면 정말 깐달걀만큼 좋았던 피부도 순식간에 민감해지고 잘못 바르자마자 반응이 오는 그런 피부로 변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티타이드 크림에 함유되어 있는 성분들을 검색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사이트에 무슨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지 보기 쉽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 하지만 저를 포함한 일반적인 분들은 이렇게만 봐서 뭐가 뭔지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제가 성분 사전의 힘을 빌려 도대체 이 성분들이 뭘 담당하는지 어디에 효과가 좋은 건지 알아보았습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위험 등급의 성분은 없었어요. 그리고 확실히 보습에 좋은 성분들이 많았습니다. 티타이드 크림은 이렇게 안전 등급의 성분만 사용해서 걱정 없이 또 부담 없이 바를 수 있는 그런 크림입니다. 감사합니다.
<coughs> 앞에 영상 잘 보셨나요? 저는 지금 받고 한 게 한 2주 좀 안 됐거든요. 10일? 10일 조금 넘은 것 같은데 지금까지도 굉장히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어요. 수분감도 많고 유분기도 살짝 있어가지고 지성 피부도 약간의 유분은 필요하다고 하잖아요. 약간. 그래서 부담 없이 바르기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도 편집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해피니스 봐야지. 방금 전까지 편집한다면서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충전 좀 시키고 있는데 편집 끝내기 전까지 드라마 좀 봐야겠어요. 요즘은 지리산하고 해피니스 보고 있어요. 둘 다 재밌어가지고. 해피니스.
살아서 못 나온다네. 딴 놈아.
짜잔. 언박싱 타임. 이거는 저희 모모가 보내주신 택배예요. 요즘 집에 오실 상황이 못 되셔서 저희 모르게 택배를 붙이셨네요. 이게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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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대박. 초코파이. 초코파이. 헐. 어머. 카스타드. 아주 먹고 살찌라고. 와, 김자반. <laughs> 안 그래도 김자반 다 먹었는데 이번에는 성경 돌자반으로. 버섯. 봄동인가? 봄동인 것 같아요. 봄동. 고추. 맛있겠다. 웨하스. 과자 엄청 많이 보내줬어요. 웨하스. 웨하스. 이건 처음 본다. 뻥소리. 새로 나왔나봐요? 제가 과자는 잘 안 사 먹어서 요즘 뭐가 나오는지 모르는데 하여튼 뻥소리. 이거는 마미가 좋아할 것 같고, 이게 뭐야? 애호박! <laughs> 요즘 애호박 먹고 싶다고 막 그랬더니 저희도 샀는데 어떻게 모모도 보내주셨네. 애호박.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과자. 버터와플. <laughs> 하나 먹어볼까 봐요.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버터와플. 버터와플. 역시 맛있어. 먹을 게 잔뜩 있고. 그리고 드디어 프린터기 잉크가 다 왔습니다. 그래서 잉크를 이제 쓸 수 있어요. 저번에 검은 거하고 파란 거는 사가지고 분홍색하고 노란색 샀습니다. 전 정품으로 샀어요. 오늘 언박싱 끝! 아! 먹을 거 잔뜩 있다. 살찌겠다. <laughs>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잉크를 갈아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분홍색은 약간 있고 노란색이 아예 없어서 노란색을 한번 갈아볼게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어요. 신기하게 생겼죠? 요거 열고 그러면 얘가 이렇게 마중 나와요. <laughs> 갈아봅시다. 눌러서 빼서 버리고 새 거를 그냥 바로 끼워요. 됐다. 설치했대요. 오! 보고서 인쇄. 오, 오. 되나? 어? 되려나 봐요. 분홍색은 다 쓰고 가려고요. 남은 게 아깝잖아요. 초코파이 하나 먹고 있어요. <laughs> 맛있어. 어? 아, 분홍색도 갈아야 되네. 잉? 갈게요. 분홍색 갈래요. 분홍색도 있는 김에 갈아봅시다. 갈게요, 갈게. 설렌다.
예?
될라나 봐. 아직 인쇄는 안 했어.
페퍼 있어, 수민아?
응, 종이는 많아.
지금 넣었어?
응. 이 보고서 인쇄를 한번 해봅시다. 오!
오! 오! 된다!
어,
오!
어, 되네.
된다! 잘 된다.
잘 되네.
잘 되네.
That's good.
그.
걱정했거든.
아, 안 될까봐?
응.
아, 잘 되네.
잘 되네. 잘 되네.
끝. 완성. 아싸.
아싸, 잘 된다.
<laughs> 아싸.
이살수, 네가 우리 엄마 죽였어.
잘 먹겠습니다.
젠마 아빠 김정국.
지금 바로 갈까? 난 네놈한테 어떤 죄목을 씌워서라도 감옥에 쳐넣을 수 있어. 놓치고 싶지 않니?
그날 오빠 옷에 피가 묻어.
네가 저 엄마 좀 보일러 모양인데.
제 아빠를 죽인 거였어.
노란.
그리고 민선이를 찾더라고. 거짓말들 마신다.
병원에서도 집에서도 유쾌한 깨어난 시간 이거라서
막 처갓집 있잖아.
응.
그것도 프랜차이즈야.
응?
응. 우리 동네 오래 있어서 그렇지. 또 프랜차이즈야. 처갓집은 후라이드보다 슈프림 치킨이라고 있거든? 양념인데 그게 진짜 맛있대.
네,
남이 다리 두 개 다 먹어. 나 다리 안 좋아해.
어.
대신 퍽퍽한 게 좋아.
국내 최대 1,700원에
아들 먹자.
KBS
깨끗한 물을 위한 여름 호텔 타임머신.
기다려.
제일 좋아하는 게 날개. 날개가 제일 맛있어, 목이랑.
날개? 뭐하고? 리얼리? 난 맛있는 거 내가 다 먹었네, 그럼?
나 날개 먹었어.
먹기 힘들다고 내가 먹었는데.
그 뼈 씹는 맛이 있어.
멘탈을 다스리는 자만이 전설을. 여기 해답을 찾은
뭐가 그렇게 새까맣냐?
치즈볼.
아.
하나의 왕국이 돼버렸어.
죄명이 한두 개가 아니잖아.
불법 감금, 강제 노역에 횡령까지. 아까 그 돈 그냥 다 아파서 자연사한 거예요.
하지만 뭐냐. 말도 안 된다.
그러니까 물건들이 되게 많아요, 거기.
알 텐데 대충.
왜 이 사람들은 이렇게까지 이 수사를 막으려고 했어?
올림픽.
네, 1987 영화를 봤나?
책상을 탁 하면 으 하고.
하고 치니? 박종철 공채. 그렇지.
어? 누구? 아, 진짜?
환송합니다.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Oh yeah, this could all be over. We're not okay. Shattered glass everywhere. Tears of rage. Waiting for the rain to stop and take my pain away. Why'd you have to be that mean? Why'd you do me that way? We should know that we won't be any better. Can't you see that we are drifting apart? I am through trying to hold us together. I just want it to stop, want it to stop. Aha, smoke spirals off your cigarette. Aha, door slam to figure silhouettes. Is this over? Is this over? Is this over? Can this be over now? Is this over? Is this over? Is this over? Can this be over now?
주문하실 제품을 선택해 주세요.
Baby, I surrender.
제품 선택 후
I can't take it anymore. I don't want to remember.
포장하시겠습니까?
Just wanna let it all go. Waiting for a new day when I won't feel no pain. So I can be myself again. We should know that we won't be any better. Can't you see that we are drifting apart? I am through trying to hold us together. I just want it to stop, want it to stop. Oh, aha, smoke spirals off your cigarette. Aha, door slam to figure silhouette. Come on, say, is this over? Oh, is this over? Is this over? Can this be over now? Be over now?
Is this over? Now, now. Is this over? Is this over? Can this be over now? Say, is this over?